안녕하세요. 엄마아빠 무릎에서 채널의 세이지입니다. 얼마 전 칭찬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영상을 참고로 우리 아이 칭찬 많이 해주셨어요? 칭찬하긴 하는데 아직 칭찬하는 것이 어색하고 힘드신가요? 그러실 수 있어요. 엄마 아빠의 성격에 따라 감정 표현의 방법이 모두 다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칭찬보다 효과적인 표현 방법과 칭찬의 보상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엄마 아빠께서 아이에게 칭찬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긍정적인 행동 변화를 위한 경우인데요. 제가 현장에서 아이들과 지내면서 경험한 것은 잘했어, 멋져, 최고야 라는 칭찬보다 아이와의 공감이 더 높은 교육적 효과를 보이더라고요. 칭찬은 자칫 아이에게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주기도 하고 마음에서 우러나와 행동하기보다 칭찬을 받기 위해 행동을 하게 되죠. 그렇다 보니 일시적인 행동 변화를 보일 뿐이에요. 그러나 공감은 아이 스스로 긍정적 행동을 위한 동기를 부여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장난감 정리 시간, 아이가 정리를 안 하려는 상황이에요. 민서야, 우리 민서가 재밌는 블럭 놀이를 더 하고 싶구나. 그런데 곧 간식 시간이에요. 친구들은 배가 고파서 간식을 먹은 후 민서와 다시 블럭 놀이를 하고 싶대요. 우리 민서는 어때요? 맛있는 간식을 먹으려면 장난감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식으로 공감 후 아이 스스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한 과정을 통해 성취감과 책임감을 배워가요. 막상 아이를 칭찬하려고 해도 잘했어, 최고 외에 딱히 떠오르는 단어가 없을 때도 있으시죠. 그럴 때는 애써 칭찬의 말을 하기보다 아이의 행동을 설명하듯 말하는 것도 좋아요. 민서가 블록으로 비행기를 만들었네. 와, 비행기 날개를 서로 다른 색깔 블록으로 끼웠구나. 와 같이요. 아이는 이런 설명만으로도 엄마 아빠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음을 느껴요. 또 비언어적인 방법으로 격려를 보내는 방법도 있어요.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거나 아이와 눈이 마주쳤을 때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거나 아이에게 칭찬을 보내고 싶을 때 말 대신 엄지척 해주시거나 아이에게 다가가 귓속말로 사랑해 라고 마음을 전하는 등의 방법이죠. 제가 교육 현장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 효과가 커요. 많은 아이들과 지내다 보니 바빠서 일일이 표현하기 힘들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엄마 아빠도 이런저런 일로 바쁘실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들 중 칭찬 스티커를 다 모으거나 학습지를 다 끝내는 경우와 같이 아이가 꾸준히 해온 결과에 따른 물질적 보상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보상이 어느 정도는 아이에게 동기부여와 성취감에 도움이 되지요. 그러나 물질적 보상은 일시적인 행동 변화를 보이는 것에 그치는 경우가 많고, 보상이 따르지 않으면 스스로 하지 않는 경우나 더 크고 값비싼 보상을 바라는 등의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 칭찬의 보상으로 아이와 함께 시간 보내기, 인정, 포옹, 뽀뽀 등 진심을 담은 마음을 전해주세요. 엄마 아빠의 마음과 칭찬이 우리 아이를 스스로 움직이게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우리 어른들도 하기 싫고 어렵고 힘들 때 누군가가 날 믿고 응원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힘을 얻고 일어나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엄마 아빠께서 공감과 인정으로 우리 아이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오늘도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신 부모님들께 감사드려요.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시는 우리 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